이 소리는 비닐하우스 안에서 빗소리를 듣는 소리입니다. 어마무지하죠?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 이렇게 비가 오는데 우리 하늘이 어머니께서 이렇게 성게 미역국을 끓여주셨어요. 와우, 성게도 엄청 많아요. 어떡해. 너무 감사하게 성게 미역국 잘 먹겠습니다. 빗소리 들으며 우수에 젖어서 이렇게 <laughs> 미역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빗소리 들으며 맛있는 이 미역국 한 잔. 아하, 저는 커피 아닙니다. 미역국 한 잔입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네요. 어? 따봉. 비 진짜 많이 오죠. 초록초록하니 이쁘지만 너무 많이 오는 건 안 돼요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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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